네, 안녕하세요. 개미들의 잡다한 주식 이야기입니다. 두산에너빌리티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주말 잘 보내셨죠? 구독, 좋아요만큼은 지금 바로 부탁드릴게요. 금일 양시장 모두 하락 마감했습니다. 결국 트럼프의 관세에 무너졌거든요. 근데 두산에너빌리티는 금일 잘 버텼어요. 종가가 25,500원, 지수 대비해서 강보합으로 마감했는데 제가 일전 영상에서 이 가격 직전 고점이죠. 25,000원권을 버텨줘야 된다. 장중에 살짝 24,700원까지 눌렀다. 결국 25,000원을 종가로 버텨줬습니다. 이제 어떻게 흘러갈지는 대부분 예상이 다 되시죠. 추세는 일단 살짝 무너졌어요. 추세를 이렇게 뚫고 내려왔는데 추세 위로 다시 복귀를 한다면 제가 강조드렸던 추세 상단, 이렇게 추세 상단 부근 32,000원권 이 가격까지 일단은 상승을 좀 기다려야 되는데, 상승의 재료는 계속 말씀드렸듯이 체코 본계약 체결 이 이슈가 뜬다면 급반등이 한번 나올 걸로 보입니다. 그래서 제가 한 방 남았다 계속 강조를 좀 드렸는데, 처음에는 한 26,000원대 여기를 좀 버텨주고 반등이 나오길 기대했지만 결국 추세 하단 뚫고 내려와서 직전 고점인 25,000원 지지 테스트를 한번 했고요. 테스트 후 이렇게 반등을 좀 기다려야 되는데 일단 지수가 좀 불안정합니다. 트럼프의 관세, 중국은 이제 추가 관세 10%를 때렸고요. 멕시코와 캐나다도 25% 관세를 변함이 없다, 트럼프가 이렇게 못 받고 있는데 캐나다도 여기에 이제 맞불을 놨습니다. 앞으로 시장이 어떻게 흘러갈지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도 지수 대비해서 원전 섹터는 좀 견고하다 보니 두산에너빌리티 반등을 저도 간절히 바라지만 주주님들도 간절히 바라고 계실 거예요. 그럼 이 새로운 이슈는 나온 게 없었습니다. 60년 동안 든든한 지원군이었던 원전 수출을 외교 전략으로 한다. 제가 현지화율 대해서 예전 영상에서 몇 번 설명을 드렸는데 체코 기업의 참여율 60% 보장이 논란으로 다시 불거졌습니다. 이렇게 되면 국내 먹거리가 확실히 줄어드는 거 아니냐, 이 얘기를 바로 지난 영상에서 드렸잖아요. 금일자 뉴스가 이렇게 나왔는데 저는 마중물로 생각하는 게 맞다라고 계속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체코에서 끝날 건 아니잖아요. 유럽이나 중동, 그리고 오늘 베트남 부총리도 전력 2배 늘리기 위해서 원자력 에너지 개발해야 된다라고 오늘 날짜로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베트남, 인도, 영국, 사우디 전체적으로 먹거리는 많다. 그래서 K원전이 글로벌적으로 뻗어나가기 위해서는 강력한 모멘텀이 필요한데 거기에 대한 마중물로 체코 본계약이 시작이다라고 이렇게 언급을 계속 드렸습니다. 별다른 내용은 없어요. 제가 지난 영상에서 강조드렸던 이탈리아도 세계 최초 탈원전에서 원전으로 유턴했다. 거의 40년 만이거든요. 이 부분도 제가 지난 영상에서 언급드렸는데 전일 날짜로 다시 한번 뉴스가 나왔습니다. 체르노빌 원전 사건 충격 이후로 최초로 탈원전을 선택한 이탈리아도 경로를 다시 바꾸기 시작했고요. 독일 같은 경우 계속 친환경 에너지를 고수하고 있지만 에너지를 수입했을 만큼 원전으로 턴이 그렇게 오래 남지 않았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원전은 지금 당장 두산 에너빌리티의 실적이라든지 수주 가이던스를 보는 게 아니라 저는 미래에 대한 성장 가치를 좀 봐야 될 시점이 아닌가 생각하고 있고요. 한수원도 이제 차세대 원전 개발 관련해서 천사가지 7건 발굴 10월쯤에 성과를 발표한다고 합니다. 이 10월이라는 부분이 아직까지 10월이 멀었잖아요. 보통 기대감은 선반영 받게 되어 있다 보니 요런 10월쯤 나온다고 해도 10월달 바로 움직이는 게 아니라 선반영 받아서 빨리 움직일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그 텔레그램 방 운영을 하려고 했는데 원하시는 분이 20분이 채 안 되더라고요. 방에 입장하고 싶다는 분이요. 처음에 1기 때는 200분이 훨씬 넘었는데 저는 300, 400분 생각을 했었거든요. 근데 20분 가지고 제가 제 시간 쪼개서 텔레그램 방을 운영해야 되는지 이 부분이 좀 미지수입니다. 그래서 제가 약속드렸던 요 대선 테마는 제가 오늘 장 끝나고 난 다음에 이렇게 PPT 자료를 만들었어요. 목차 그리고 이제 야권, 이재명 관련 종목 그리고 일정에 따라서 어떻게 돼야 되는지 설명을 좀 드리고 있는데 3월 가장 중요한 날이죠. 심판의 달입니다. 조기 대선 갈림길이에요. 탄핵 심판 선고가 빠르면 이번 주, 늦어도 14일 전에 결론 전망입니다. 왜냐면 최종 변론 이후로 이제 예전에 노무현 때랑 이제 박근혜 때 하면 11일부터 14일 사이에 결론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늦어도 이번 주 아니면 다음 주 14일 전에 결론이 날 거고요. 이재명의 이제 공직선거법 위반 항소심이죠. 이것도 3월 26일, 그러니까 633 하면 6월 26일 안에 최종 판결이 되다 보니까 저는 이번 주에 관련주 종목 잡고요. 그 다음에 14일이나 늦어도 다음 주 정도 조기 대선이 결론, 장기 대선이 결론이 나면 주가가 움직일 거잖아요. 일단 26일까지 1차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관련 종목들은 제가 이렇게 다 꼽아놨어요. 그래서 요 PPT 자료는 뭐 지금 영상 보시고 구독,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께 다 알려드릴 거고 1탄입니다. 일단 인맥주 위주로 이재명 관련 테마의 인맥주 위주로 1탄이고요. 2탄은 여권 대선 주자는 다음 주, 그리고 정책주 관련해서는 셋째 주 26일 전에 만들어서 올려드릴 거예요. 이 자료는 간단하게 받길 원하시는 분은 저희 개미들의 잡다한 주식 이야기 유튜버 채널 두산에너빌리티 계속 올려드리고 있잖아요.
돈을 벌고 싶다면.
그래서 여기 영상 설명과 댓글 상단에 설문조사 한번 진행을 좀 다시 해드릴게요. 분명히 이제 정치적 입장 떠나서 주식의 관점에만 보겠다 이렇게 체크해 주시고요. 저희 개잡주 채널에 하고 싶은 말, 그리고 조기 대선 프로젝트 PPT 자료 받을 연락처 남겨주신 후에 제출만 한번 해주세요. 텔레그램 방 아니니까 그냥 편안하게 여기 연락처만 남겨주시고 제출 눌러주시면 다 무료거든요. 아까 말씀드린 요 조기 대선 프로젝트도 다 무료로 드릴 거라 설문 참여해 주시고 요 조기 대선 관련 종목 프로젝트 받아가셔서 일단 두 종목 제가 매수 타점이랑 1차, 2차 매수 진입가 그리고 목표가까지 다 적어놨거든요. 꼭 한번 매매를 안 하더라도 눈여겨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에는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